찍고 계시죠?
네.
3회 말 인헌의 공격입니다. 점수는 4대 1이고요. 타석에는 9번 타자 나와 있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두 번째 공 파울입니다.
애기 왔어, 애기, 애기. 지민아, 애기 왔어.
스윙 삼진아웃! 원아웃입니다. 타석에는 인헌초 1번 타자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외야들 수비 위치를 바꿔주겠습니다. 볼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자 주자는 1루까지. 힘없게 맞았는데 떨어진 위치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원아웃에 주자는 1루고요. 타석에는 2번 타자 들어왔습니다. 리드 많습니다. 1루 견제 살았습니다. 아까만큼의 리드인데요. 1루 견제 세이프입니다. 공이 높았고요. 잘 잡았습니다.
보크
보크 위험성을 좀 지적을 하시는데요.
지적을 하시는데 셀 포지션 된다는 겁니다. 들어갔습니다.
1루 주자 뛰고요. 2루로 공 갑니다.
중견수
1루주자 1에서 도루 아웃 됐습니다.
윤성이 펄쩍펄쩍 뛰는데?
자, 고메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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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울 옆에 긴 대로 서 있는 거 그거 10,000원.
나도 일리 있는데 한 5,000원 해주시지 그럼.
쳤습니다. 김건수 원바운드로 잡았다는 심판 판정입니다. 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는 1루까지 나왔습니다. 나이스 비, 나이스 비!
바람 불어서 그래. 바람 불어가지고.
자, 투아웃에 주자는 1루에 있고요. 타석에는 3번 타자가 나왔습니다.
어!
아, 굉장히 느린 볼이 들어왔습니다.
타자가 깜짝 놀랐네.
제가 지금 높이 떴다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아주 직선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못 쳤습니다. 리드폭은 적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우승부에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